새로운 시작을 위한 변화. 서초구청이 지향하는 교육, 문화, 예술로 하나 되어 펼쳐지는 살고 싶은 도시로 주식회사 랜드티에스 방배 두레마을과 함께 나아갈 비씨타운 서초 더힐. 사십 년간 방화 및 우범지역이던 두레마을, 시대를 초월해 최고의 삶을 보장하는 가장 눈부신 주거명소 비씨타운 서초 더힐로 새롭게 변화합니다. 자연과 어우러져 있는 공원에서 삶의 터전을 새롭게 선사하는 공간으로 여유로운 휴식을 누릴 수 있는 비씨타운 서초 더힐. 삶의 영역에서 낙후되었던 두레마을, 이제 도시와 자연을 모두 누리는 도심 속 오아시스로 럭셔리한 외관과 쾌적한 주거환경, 그리고 품에 담은 자연으로 시대를 압도할 미래형 주거공간 비씨타운 서초 더힐에서 경험할 수 있습니다. 서초 더힐은 도보 오 분 거리, 지하철 이 호선 방배역과 인근 삼 호선, 사 호선, 칠 호선이 위치, 반경 일 점 오 킬로미터 이내 서울 남부터미널이 있어 다양한 대중교통 이용이 가능하며 서초대로, 남부 강남순환로, 서초 사당 아이씨, 경부고속도로 등 서울을 잇는 광역쾌속교통망과 초대형 개발 사업으로 꼽히는 정보사 부지 서리풀 터널 개통으로 강남 테헤란 업무지구로 우수한 도로교통망을 자랑합니다. 비씨타운 서초 더힐이 자리 잡은 서초구 방배는 예술의 전당, 국립국악원, 오페라 하우스 등 문화와 예술이 살아 숨쉬는 곳으로 도심 속 문화예술의 중심지로 일상을 특별하게 만드는 공간과 삶의 자유로움과 자연의 여유를 만끽할 수 있는 우면산, 방배근린공원, 서리풀공원 등 도시 안에서 쾌적한 힐링 라이프를 선사합니다. 또한 최고의 교육 환경을 자랑하는 서울고등학교, 상문고등학교, 동덕여자고등학교 등 일대의 명문 학군까지 더해져 우수한 자녀 교육은 물론 방배 먹자골목, 대형마트, 가톨릭대 서울성모병원, 신세계백화점 등 강남과도 인접해 있어 의료, 쇼핑 모두 누릴 수 있는 라이프 스타일로 최상의 생활 인프라를 갖추고 있는 서초 더힐입니다. 서초 더힐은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십삼 층으로 감각적이고 실용적인 오십구 타입과 넉넉함을 더해 품격 있는 팔십사 타입으로 구성, 희소가치가 높은 주거형 아파트로 팔십 세대만 조성되어 합리적이고 실용적인 고품격 규모를 자랑합니다. 각종 커뮤니티 시설과 힐링 정원을 품은 생활 공간으로 구성된 주상복합형 프리미엄 아파트로 삶의 가치를 높여 완벽히 개방된 로비와 필로티 정원, 유수풀을 통해 자녀들의 안전은 물론 산책로를 비롯해 삶을 더욱 풍요롭게 입주민들의 쉼터가 되어 모두 함께 어울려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을 구성합니다. 모든 가구에 자연과 접한 발코니 정원으로 프라이빗한 힐링 공간, 가변식 평면 구조로 라이프 스타일에 맞춘 변화를 누리는 최상급 설계로 가족 건강과 생활은 물론 내외부 친환경 재료로 특허받은 에스케이씨 에코솔루션즈의 내구성 강화 항균 필름 시공으로 건강한 생활 라이프를 즐길 수 있도록 최고급 환경을 자랑합니다. 비씨타운 서초 더힐은 일상에 특별한 만족과 여유로움을 더한 커뮤니티 조성으로 입주민 생활 편의성으로 품격 있는 레스토랑 및 카페, 베이커리 입주, 지하 이 층에는 사백 평 규모의 골프 아카데미 및 골프샵을 유치, 삶을 더욱 품격 있게 만드는 이 모든 것이 엔에프티 멤버십 회원제를 통해 운영됩니다. 비씨타운 서초 더힐에서 빼놓을 수 없는 또 하나의 특징은 아파트와 연결된 대규모 메타로드 공원으로 작은 일상 속 크고 여유롭게 즐길 수 있는 헬스존, 워킹존, 메타존, 힐링존, 포토존 등 삶이 예술이 되는 공간으로 입주민 모두가 화합하고 하나 될 수 있는 소셜믹스 공원과 자녀의 교육과 창의성, 상상력을 키워줄 도서관까지 주거, 교육, 문화, 예술, 건강 이 모든 것을 한 곳에서 누릴 수 있는 복합 문화공간 비씨타운 서초 더힐입니다. 비씨타운 서초 더힐만이 가지는 프리미엄, 세계적 교육 수준 향상을 위해 상암 드와이트 외국인 학교와 새만금 국제학교 설립을 진행한 김갑수 원장의 주도하에 캐나다 브리티시 콜롬비아주 교육부 해외학교인 비씨 병설영어 유치원이 설립됩니다. 브리티시 콜롬비아주는 캐나다의 열 개 주 중에서 교육열이 가장 높은 주정부로 학생들에게 거부감 없는 다양한 교육과정을 통해 우수성을 자랑하는 해외 명문학교입니다. 비씨타운 영어 유치원의 설립으로 서초 더힐은 서울의 명문 영어 국제학교의 반열에 오르게 됩니다. 비씨타운 서초 더힐은 분양가 확정형 장기 민간 임대 아파트로 공급합니다. 재산세, 종합부동산세 면제와 주택유무 자격 제한이 없으며 안정된 주거보장과 임차권 전매 제한이 자유로워집니다.
십 년 후 초기 공급가로 분양 전환이 가능해 실거주와 증여자산의 가치 투자로 빛나는 자산 가치로 이어지게 됩니다. 기존의 분양가 확정형 장기 민간 임대 아파트로 높은 프리미엄의 분양가를 자랑한 한남 더힐, 신광교 제일 풍경채, 수지구청 롯데캐슬보다 더욱 완벽한 아파트로 탄생합니다. BC타운 서초 더힐은 서울 오세훈 시장이 추구하는 상생주택 정책에 맞추어 분양가 확정형 장기 민간 임대를 품은 복합문화공간의 BC타운 서초 더힐로 사십 년의 세월을 흘러 서초구 방배에서 가장 빛나는 단 하나의 프리미엄으로 탈바꿈합니다. BC타운 서초 더힐.